오랜만에 외출해서 쇼핑도 했는데 맛있는 것 먹으러 갈까?
어머 자기야. Good이에요.
어디를 갈까? 일단 근처 유명한 데로 가자.
어머나, 이렇게 밀려서 언제 먹지 걱정이네.
아이쿠, 언제 기다려, 이런.
아직 surasang 앱을 모르시는군요. surasang 앱을 이용하면 근처 식당을 쉽게 찾을 수 있고 다양한 식당 정보도 제공해서 미리 알고 먹을 수 있어요.
아이쿠, 너무 기다리네.
오랜만에 맛있게 먹고 싶었는데.
우리 계속 참고 기다리자.
어머! surasang 앱을 이용하지 않은 두 분. 너무 고생하시네요. surasang 앱을 이용하면 식당별로 대기자 수와 메뉴를 파악해 미리 주문도 하고 대기 신청을 할 수 있어요. 식당에서는 리모컨으로 대기자 처리도 해요.
와, 이런 어플이 있었다니.
이제 앞으로 고생하지 말고 surasang 앱을 이용해요. 정말 편하겠어요. 여러분 근처의 빠른 식당 정보와 미리 주문도 할 수 있는 정말 스마트한 어플 surasang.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만나요. 생활이 편리해집니다.